잡초의 표면까지 갈라져버린 테니스장 스마츠가 바꿔드립니다. 테니스장 표면 정리 작업, 소금 살포 작업. 안녕하세요. 쾌적하고 안전한 체육시설 환경 조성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스마츠입니다. 청주에 위치한 충청대학교 테니스장 표면 정리 작업 다녀왔습니다. 테니스장 전체에 잡초들이 많이 자라있었고 잡초들이 죽은 자리엔 이끼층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태로 방치해버리면 배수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테니스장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앞으로 방지하기 위해 소금 살포 작업도 의뢰해 주셨습니다. 이제 작업 과정을 사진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테니스장에 잡초들이 자라있고 전체가 죽은 이끼층으로 표면이 검게 변해버렸습니다. 검게 변한 것뿐만 아니라 거북이 등껍질처럼 들뜨고 갈라지는 현상도 보입니다. 테니스장 표면 정리 작업이 시급한 상태였습니다. 그라운드클리어 부속품 중 대형 평탄부는 차량과 단독으로 연결하여 작업하는 부속품입니다. 잡초들과 이물질을 제거하고 표면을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를 힘있게 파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테니스장 컨디션에 적당한 소금량을 살포합니다. 살포한 소금과 테니스장의 마사토를 그라운드 클리어로 믹싱 작업합니다. 소금을 뿌리는 이유는 잡풀이 자리 잡지 못하게 억제하고 겨울에 땅이 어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는 소형 평탄부, 필터부, 롤러부가 하나로 되어 있어 원스톱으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끼와 잡초가 가득하고 표면이 검게 변해버린 테니스장이 이렇게나 쾌적해졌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테니스장 환경 조성을 위해 스마츠의 기술력을 믿고 선택해주신 충청대학교 모든 담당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스마츠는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하여 마사토로 조성된 테니스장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전국에서 문의 및 작업을 의뢰해주시고 있습니다. 테니스장 유지, 보수, 관리 작업은 스마츠와 함께 하세요.